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엘레 형제입니다. 이 땅에 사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삼 년간의 공생애 기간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이 임무를 완수하신 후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 죄악을 담당하셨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고 사도행전 일 장 육 절 십일 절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구 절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십일 절 말씀과 같이 이 땅에 너희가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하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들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예수님은 이 땅에 언제 다시 재림하실까요? 이 질문에 답해 주실 분 계신가요? 아무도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정확히 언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지 아무도 모른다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말씀하셨으니까요. 자, 그런데요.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전 세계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날이 가까웠다고 말들을 합니다. 음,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재림하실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한 한 삼십 년, 사십 년 안에 재림하실 것 같다 라고 예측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최근 코로나 전염병을 겪으면서 더욱더 이러한 말과 행동들이 자주 나오고 있으며 사역자들의 집회 방향 또한 임박한 예수님 재림에 관한 주제로만 흘러가는 경향이 뚜렷해져만 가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아마도 다음과 같은 성경 말씀을 근거로 시대적 흐름을 보신다는 분들이 하시는, 하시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성경에 어디에 이런 예언적 말씀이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에서 십사 절, 마가복음 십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구 절 말씀으로 인하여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가 마지막 세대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저 또한 이 말씀을 근거로 지금 시대의 흐름을 보면 지금이 말세이며 마지막 세대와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 절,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아멘. 물론 시대가 시대인 만큼 말씀을 근거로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웠다라고 큰 틀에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은 괜찮다고 여겨집니다. 실질적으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 십이 절, 이십 절 말씀에 동일하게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고 재차 말씀하셨고 강조하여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 근래에 몇몇 사역자분들이 시한부 종말론을 토대로 성도들에게 잘못된 신앙관 또는 믿음관을 심어주고 있어서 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다미선교회의 휴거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지금 사십 대 이하 세대분들은 잘 알지 못하겠지만 사십 대 이상의 크리스찬이라면 삼십이 년 전 이때의 사건을 한 번쯤은 들어서 알고 계실 겁니다. 다미선교회의 다미는 무슨 뜻일까요? 그 뜻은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라 라는 뜻으로서 다가올 다자와 미래를 미의 앞자를 따서 줄임말로 다미선교회라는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그러나 다미선교회의 최종 결말이 어떠했나요?
당일 자정이 넘어서까지도 휴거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여러분, 휴거는 불발했습니다 라는 이장림 목사의 발언과 함께 한낱 희극과 같은 해프닝으로 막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이 사건을 통하여 칠십, 팔십 년대의 한국 기독교 교회 부흥이 구십 년대로 이어지는 과정 속에서 큰 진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한국 기독교 부흥을 막고 저지하려는 저 사탄의 계획이 성공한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이 다미선교회 사건을 통하여 한 가지 교훈을 얻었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사탄의 미혹에 목회자 한 명이 넘어가, 넘어가면 다미선교회가, 선교회와 같이 팔천 명이 미혹되어 실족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이렇게 한국 기독교의 연속 부흥이 실패한 것만 같았는데 우리 역전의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 기독교에 다시는 휴거나를 함부로 예언하거나 말하는 일이 없게 만드는 모습으로 전환을 하셔서 삼십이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현 한국 기독교 내에선 이와 유사한 이단이 종식되게 되었습니다. 물론 단언할 수는 없지만 진짜 이단들도 이제는 이런 휴거일을 가지고 미혹하는 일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기존 한국 기독교 내의 이단들, 즉 이름만 대도 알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 통일교, 신천지, 애기동산, 제이엠스 등등 이단 단체들 말고 현존하는 기독교 내에서 이상한 사역자들이 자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소속된 교단도 있고 교회도 세워서 목회도 하며 기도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평소 그들의 설교와 목회를 보면 기존 한국 정통 기독교단 및 교회와 별반 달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한 것과 같이 다미선교회의 휴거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저지했던 사탄의 전략들이 한국 기독교 내에서 두 번 다시 먹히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는지 이제는 목회자들을 미혹하기를 혼인잔치에 입을 예복 입히는 사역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즉 휴거일을 계시받았다고 외치던 미혹된 거짓 목회자가 이제는 휴거일이 아닌 휴거에 필요한 예복을 입히는 사역을 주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혼인잔치 비유 말씀을 근거 삼아서 말이죠. 이건 무슨 말이냐 하면요. 쉽게 말해서 어떤 목회자가 자신이 하나님께 특별한 은사를 받았다라고 하면서 누구든지 예수님 재림시 거룩한 신부 예복을 입어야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데 자신이 기도를 하면 그 순간 천사가 그 혼인잔치 예복을 가져와서 누구든지 입혀준다는 주장입니다. 명백한 사탄의 미혹이죠. 어떤 사역자가 기도한다고 천사가 예복을 가지고 와서 입혀준다는 말은 매우 비성경적이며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혼인잔치의 예복, 즉 초대받은 손님의 합당한 복장은 성도의 믿음을 어, 상징하기도 하지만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하심과 같이 성도의 옳은 행실이 혼인잔치 예복의 핵심적 의미인, 의미인 것이지 어느 사역자가 기도했다고 그 예복을 벗기고 입히는 것은 아닙니다. 아주 전형적인 사탄의 말씀 왜곡이고 미혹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겸손을 가장하여 자신이 특별한 능력을 갖춘 것처럼 성도들을 일명 그루밍하는 것과 불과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요. 이런 비진리의 말을 전파하면서 성도들을 미혹하는데요. 왜 이런 미혹에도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그런 사역자들의 집회에 모이는 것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다미선교회 사건의 일화와 마찬가지로 사람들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는 막연한 두려움을 빌미로 미혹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거짓 미혹된 사역자들을 날마다 집회를 하고 또 긴 시간을 예배드리게 하며 열심히 헌금을 걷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이런 목회 사역자가 결국 교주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더욱 황당한 경우는요. 어떤 사역자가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받는 성도의 이마에 인을 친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하나님인가요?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휙 하고 오셔가지고 성도의 이마에 딱 하고 인을 쳐주시는 게요. 이런 집회를 가보면 신기하게도 기성교회와 같이 구십팔 퍼센트는 온전하고 건전한 집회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찬양도 하고 말씀도 선포하며 매우 참 교회인 것처럼 집회를 이끌어가는데요.
이러다가 잠깐씩 중간중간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삽입해서 건전한 의심을 할 기회가 없게 하여 교묘하게 미혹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역자가 요즘 시대에 들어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요. 하나같이 예수님 재림이 가까웠으니 예복을 준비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예, 혼인, 혼인잔치에 합당한 예복을 입어야 하는 것은 분명 사실입니다. 그러나 말씀의 본질과는 다르게 왜곡된 종말론, 왜곡된 휴거론을 통하여 성도들을 미혹하여 일상생활을 등한시하게 하며 날마다 집회 장소에 모여서 재림하실 주님만 바라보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전국에 있는 성도 여러분, 선포되는 말씀을 아무런 분별 없이 막 먹지 마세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구원은요, 간단합니다. 어느 특정 교회 예배를 참석해야지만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어느 목회자의 교인 또는 제자가 되었다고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구원의 기준은 오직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누구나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받을 자격은 있으나 이 구원을 방해하는 요인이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 즉 죄를 짓는 것이며 더불어 이러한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 삶이 구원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설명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거나 또는 믿지 않는데 아무리 성경 말씀을 통달하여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회개를 했다고 해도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왜냐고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이잖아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진리를 바로 알고 이 땅에서 살아간다면 구원받지 못할 이유도 근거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슨 예복을 입어야 한다고 어떤 교회나 집회를 찾아다니며 또 찾았다고 기뻐하면서 이 허탄한 삶을 살아가십니까? 오늘 제가 제목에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라고 정했는데요. 혹시 예수님의 재림 날짜를 아시는 분 계신가요? 네, 없죠. 성경에 분명히 하늘에 있는 천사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고 하셨으니까요. 자, 그런데 왜 마치 자신이 구원받지 못할 것처럼 여겨, 여기고 이상한 집회를 찾아다니고 있나요?
요즘 세상을 보니 예수님이 곧 오실 것 같다고 말하면서 자신은 휴거받지 못할 것처럼 두려워하고 불안해하시죠? 크리스찬 여러분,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죠. 맞죠? 이것이 진리죠. 그럼 거기까지만 알고 믿고 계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언제 오실 것 같아 라는 엉뚱한 미래 예측은 하지 마세요. 성경 말씀에 언제 오실지 기록되어 있지 않았다면 이 땅에 사는 우리는 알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내일 오시던 십 년 뒤에 오시던 또는 백 년 뒤에 오시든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는 것은 맞지만 날짜를 맞추려 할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내가 날마다 구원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져 있어야 하는 것이죠. 내가 오늘 구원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 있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밤에 오시던 내일 오시던 또 백 년 뒤에 오시던 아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이 간단한 진리를 알고 믿고 살아간다면 날마다 자유하게 됩니다. 늘 삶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려워지는 것이 아니라 매우 평안하다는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지난 코로나 팬데믹과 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그리고 나날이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최근 이스라엘과 이란의 중동 전쟁 양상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과 평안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날마다 성경 말씀을 먹고 말씀의 지식으로 풍성해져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자유하며 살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